안녕하세요. 김재국누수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가스식 누수 탐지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대성엔지니어링에서 출시한 지 며칠 안 된 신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디에스 에이치 텐으로 해가지고 어, 누수 탐지기, 가스 탐지기를 제품 이번에 개발했는데요. 뭐 제가 개발한 건 아니지만 제가 대성 탐지기 판매처로 제가 되면서 어, 이렇게 내돈내산으로 어, 네, 지금 장비를 구입하고 막 지금 막 도착을 했습니다. 어, 크기는 기존 가스 탐지기에 비해서 원래 길었었는데 반 정도 줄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어, 가스식 센서도, 어, 이피 센서도, 흡입 센서도 조금 다른 옛날 기존의 대성이라든지 프로원에 비해서 많이 얇아졌습니다. 어, 사람 손가락 굵기밖에 안 됩니다. 기존에 좀 더 굵었었는데, 그리고 센서 안쪽이 이런 형태로 조금 변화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뭐 제품을 먼저 봐야 되겠죠. 항상 가스 탐지기는 키실 때 선을 다 연결하시고 키셔야 됩니다. 자, 홈에 맞춰서 체결을 하고요. 자, 체결하고 난 뒤에 요 파워 버튼을 한 삼 초 누르셔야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켜졌어요. 이게 바로 세팅이 되나 싶을 정도인데 바로 세팅이 이렇게 바로 됐습니다. 다 터치식으로 다 돼 있어요. 아, 터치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버튼을 눌러 가지고 소리를 스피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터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터치를 또 누르면, 이쪽에 누르면 또 소리가 나게 하는 거고. 자, 감도 자체도 제가 보니까 어, 잠깐 먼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언박싱 하기 전에. 지금 제가 가스, 여기 가스 탐지기 오면서 가스통도 같이 옵니다. 이렇게 가스통이. 자, 이렇게 되고, 잠시만 가스를 먼저 연결하고, 자, 저희가 가스를 이제 분출해 볼게요. 굉장히 감도가 우수 빨라요. 살짝만 했는데도 지금 갖다 댔는데 장, 밸브를 다, 와, 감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음. 바로 제로도 잠그자 말자 바로 제로가 바로 떨어지고요. 다시 조금만, 와, 감도가 굉장합니다. 어. 소리도 삐삐삐삐삐 이런 기특이 소리가 아니라 조금 소리도 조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음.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스피커 소리가 죽게 될 것이고, 오토 제로 시스템은 우리가 빠르게 어, 영 점을 맞추려고 할 때 하는 건데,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기능이지만은 어, 타임 리셋 이런 거는 뭐 별로 필요 없는 거겠고요. 어, 내가 이 기능은 좋은 점이, 아, 이게 바로 되네요. 바로 여기서 바로 리셋이 바로 되네. 이게 좋은 기능이, 아, 이게 좋네요. 내가 이 이쪽에서 몇 초 걸렸다, 또 이쪽에서 몇 초 걸렸다. 사람은 저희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지만 여기는 바로바로 리셋이 바로바로 되네요. 어, 그런 기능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대성에서 지금 이번에 만들어낸 어, 디에스 에이치 텐은 좀 경량화되면서 크기가 많이 가벼워졌죠. 어, 그렇게 되면서 액세서리는, 기본 액세서리는 이번에는 충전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건전지 타입이 충전식으로 만들게 되었고, 그 다음에 큰 가스에서 작은 가스를 덜 수 있는 호스랑, 그 다음에 레귤레이터, 그 다음에 이제 요즘은 필수 옵션이죠. 여기 가스 탐침봉, 요거도 요, 여기에 맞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소프트하게 진짜 작게 컴팩트하게 잘 만들어 놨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